네 개나. 이거 어디로 갈까? 윤수한테, 윤서, 윤서, 윤서스, 윤. 가려워가지고 이빨을, 혓바닥 보여, 혓바닥? 우와, 하마 혓바닥을 볼 수 있어.
대박 대박.
응, 우와. 이빨 봐, 이빨.
엄마, 쟤 아무것도 안 먹어?
예린이, 먹는데 먹어, 먹어, 많이 먹어.
엄마, 쟤 아무것도 안 먹어. 무슨 먹?
일로 갔다.
손 넣어봐. 윤서 손 먹어라, 그래. 손 집어넣어봐, 윤서. 손 대봐.
엄마! 엄마, 그러다 뚫리는 거 아니야?
안 뚫려.